아씨, 인챈트 하셈, 인챈트.
아, 인챈트 지금 돈 아깝지 않음?
맞아.
얼마 안 하던데? 87번밖에 안 하던데? 나처럼 4번 만에 좋은 거 띄우면 되지.
자랑하네, 비틱 새끼.
그치.
그니까 은근슬쩍 자랑하는 거 뭐야?
아, 해볼게, 해볼게.
깨구리 거울 없지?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운석이 필요한지 모르겠는데.
있어? 아, 맞다, 만들어줬지?
그냥 싹 해서 필요한 사람 먼저 쓰면 되지 않을까? 어차피 한정돼 있잖아.
그래.
노력하지 않은 자에겐 주지 않을 건데요?
아, 그럼 나도 집 다 터뜨릴 거야. 18.
아, 죄송, 죄송, 죄송.
<laughs>
아, 거기서 노력하고 있다고 말을 했어야죠.
<laughs> 말하기 전엔 모르는 거네. 집에 대한 감사함은 항상 없었다는 소리 아님?
그냥 몰라, 몰라.
오, 아, 몰라 몰라?
우주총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그게 없네.
나 지옥석도 캐야 되는데.
아, 이거
근데 절민나는 많이 캘 필요 없지 않아요?
그 뭐 나만 써, 운석을? 너 되게 이기적인 아이구나.
<laughs>
아니, 나 말고 만들 필요가 없다니까.
뼈하고 해가지고 공허 가방 만들 수 있어. 나르는 돼지 저금통 같은 개념이던데?
지금 만들 수 있는 거야?
뼈다귀 필요해요?
좀비 죽이면 되나?
아니지, 저
아, 걔 잡아야, 스켈레톤
그
해골 잡아야지.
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던전 가야 돼.
아, 던전 가봐요 지금.
우리 머리 아직 안 잡았잖아.
아, 그 던전.
아, 아,
아, 무슨 어부야. 그것도 모르겠어? <laughs> 우리가 몇 번이나 클리어를 했는데 말이야.
아, 모를 수도 있죠. 아,
야, 혼자 튀는 거 봐. 너 쓰레기구나?
왜요, 왜요?
한 마리도 안 잡고 그냥 나를 버리고 튄다고?
우주총 어떻게 만들어?
무시한다. 이 악물고 무시한다.
아니, 나를 이상한 사람 만드는 건 당신이라니까요. 난 그런 사람이 아닌데.
당신 국왕님 다리 핥았잖아.
밟진 않았어요.
오.
그냥 예쁘다 그랬지.
핥았잖아요. 당신 썸네일에 다 봤어요.
보임 보임?
응? 뭐야, 너구리 새끼.
네 이름은 오늘부터 구르다.
아, 닥쳐, 미친놈.
오! 니키 따라와! 씨. 빨리빨리 집 안 줘.
<laughs> 미친놈이.
요정이 나 연맥이는데? 아니, 상자 어필 되게 하길래 열심히 쫓아갔더니 털린 상자한테 안내를 해주네?
와.
와, 그런 경우 있구나.
예쁘게 퐁 하고 터지는데.
키 병신. <laughs> 이거 어디요? 아이고 아파. 아이고 아파. 아!
하나도 못 구했지.
네, 여기 상자 발견.
우리 집 상자잖아.
아, 뭔 소리예요?
<laughs>
제 화면 안 보고 그렇게 막말하시는 거 아닙니다.
아씨, 인챈트 하셈, 인챈트.
아, 인챈트 지금 돈 아깝지 않음?
맞아.
얼마 안 하던데? 87번밖에 안 하던데?
근데 이거 무기 조합하면 인챈트 날아가잖아.
한두 번 해, 한두 번.
한두 번에 마이너스 뜨면 평생 하게 되잖아.
아니, 나처럼 4번 만에 좋은 거 띄우면 되지.
자랑하네, 비틱 새끼.
그치.
그니까 은근슬쩍 자랑하는 거 뭐야?
아, 해볼게, 해볼게.
아우, 저
귀여워.
이상하네.
찡찡이, 씨.
귀여워.
<laughs>
그 지옥 갈 때 양쪽에 모닥불이 보이기 시작하면 긴장해.
<laughs>
야, 땜장이 어디다 납치했어, 구르.
어? 아직 나 애들 집 안 건드렸는데?
잼장이 실종됐는데?
어떤 애랑 겹쳐있는 거 아니야?
님들 디안이라는 얘가 고양이 라이센스랑 강아지 라이센스를 팔거든요? 이걸 사면은 고양이 한 마리를 마을에 도착시킨대.
해줘.
강아지랑. 나 돈 없어.
해줘. <laughs>
제가 사드릴게요.
돈은 내가 제일 없는 거 알고 있잖아.
당신 그거 다 지른 거잖아.
아니, 잼장이 어디 갔냐고.
말 돌린다 또.
말 돌린다.
<laughs> 아니, 잼장이가 안 보인다고.
<laughs>
하나도 안 나오니까.
아, 궁디팡팡 해주고 싶은데 안 하네.
빵댕이 쪽 보고 쓰다듬으면 됨.
그런데?
아, 그래? <laughs>
시작할까요? 아이고 아이고, 실수로 깼다.
반응이 일부러야 저거.
나 어떡하냐?
아니야, 실수로야.
어떻게든 해봄.
잘 됐어 오히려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당신 피가 안 돼 보이는데?
아, 그렇긴 해.
아, 근데 쉽다.
엄청 쉬운데 진짜?
우리 애들이 개고장 났는데?
채찍질 열심히 해. 그러면 피해 피해 피해. 별거 없다 별거 없다. 여러분? 저 왜 죽어있죠?
나도.
아하.
깨굴씨 버텨야 돼요. 당신 유일한 영웅이야. 30초 버텨야 돼 당신.
화이팅, 깨굴스.
깨굴이 지금 단독 분량이다. 오케이, 나왔는데 버티고 계세요. 거의 다 잡았어.
덤벼!
진짜 덤비잖아.
그만 덤벼.
1초 만에 태세 전환. 부배!
<laughs> 할 수 있다!
돼, 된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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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고. 아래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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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위로 위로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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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구라치지 마. <laughs>
1초만 버티지.
잡을 수 있다고?
못 잡네, 지금.
어? 너 살아서 오나 보다. 깨구리 화이팅!
응?
오오오오, 미친 거 아니야 이건?
어?
아, 글로 가
한 대만, 한 대만.
딜 들어가 딜
있구나.
한 대만.
들어가.
나이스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나이스. 와, 감사합니다.
오! 집으로 와준 거야?
우리를 위해서
와.
어거지로 잡았네?
아, 또 캐리했다 그래도.
캐리 인정합니다. 오래 버텼어.
가져.
모닥불이 보이기 시작하면 긴장해.
아, 진짜.
내가 모닥불 보이면 조심하라 했지.
아니, 모닥불 보이면 너무 빨리 가.
<laughs>
저쪽은 뭐 계속 죽어.
와, 도망가야겠다.
아, 개놀랬네.
빨리 도망가야겠다.
어둠 속에 있고 지랄이야.
오 씨.
뭐야, 진짜 맞았어? 야, 구루야, 니 때리는 게 나한테 온다.
아이 구르씨
<laughs> 아, 억까 아니냐고, 이거.
아, 그래도 용광로 캐왔어요.
하트 팔면 얼마예요?
돈 좀 나와요.
그래서 형이 돈이 많았구나.
근데 당신이 다 태워버렸잖아요. 당신이 내 돈 다 태웠잖아. 당신이 내 돈 다 태운 거야. 당신이 내 돈 다 태운 거야.
아니, 형이 썼잖아요. 쓴 거는.
도박의 길로 유혹했잖아요, 저를.
나는 선택지를 준 거지 선택을 강요하진 않았어요.
사기꾼들이 그거 꼭 하는 말이에요. 아시죠?
근데 와와 씨는 그거 알아야 돼. 저수익 고효율은 없어.
뭔 소리예요?
난 당신에게 사기를 친 적이 없다는 거지.
말이 너무 어렵고 개소리면 거의 사기꾼이랬어요.
저는 어렵게 한 적이 없습니다만.
위에도 있군요. 헉! 어머! 맛있다.
먹었어요?
네.
네, 나이스 나이스.
언젠간 주세요.
그거 금방 드리겠습니다.
구루야, 아레나 좀 잠깐 만들고 있어 볼래?
응.
안 줬어, 안 줬어.
어? 나 안 깼어!
어?
왜 깨진 거야? 폭탄도 없었는데 무슨.
일단 잡자. 우리 항상 이렇게 갑작스럽게 잡는 맛이 있지.
또 그놈이야? 또?
구르 집을 가.
힐하고 와, 힐.
좋아요.
구르 혹시 그거 있어? 워프 포션?
없어.
어?
어?
벌 어디 갔어?
뭐 따라간다.
따라갔다.
빨리 빨리 타고 오셈.
네?
빨리 타고 오셈.
빨리빨리 타셈.
빨리 타고 오셈.
워퍼 없다니까?
워프가 없는데 집을 왜 감?
아니, 죽을 것 같으니까 보낸 거 아니었어?
빨리 빨리 먹고 출발해 출발.
가고 있어. 거의 도착했어. 다시 돌아온다. 다시 돌아온다.
아.
와,
이게 뭐냐고.
<laughs>
엄청난 속도로 오고 있어. 왔다. 거의 다 왔어. 왔다.
우와우.
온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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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때려, 때려, 때려.
우와, 개빠르네?
갈까요? 가겠습니다. 오, 바로 나한테 소환되는 건 아니지 않나?
가라. 인프들아, 1인분이라도 해.
아, 좀 비켜봐, 해골아.
파 하나 없셈.
아니, 나 피 개피야. 뭐야, 뭐 던진다.
가지가지하네. 얼마 안 남았어요.
3,
활성화 좀 해주고.
아, 저 갈렸습니다.
2.
버티세요, 버티세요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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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오, 채찍질 좋아. 별거 없구만, 별거 없구만. 죽어라.
와, 난 여기 잠깐 들어갈래.
후, 나도. Let's go.
갑시다.
오케이, 갑시다. 뿌리겠습니다. 뭐야. 뿌려, 뿌려, 뿌려. 벌리탄 던져라.
아, 맞아.
다 뿌려, 다 뿌려. 가자, 가자, 가자.
뭔가 빨라진다.
빨리 온다, 빨리 온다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와우, 하드 모드입니다.
야.
이제 다 잡은 거잖아. 오케이, 돌아갑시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저 지식도 좀 알고 싶어요. 저 공부해서 올게요. 하드 모드 이후부터가 이제 진짜야. 이제부터 진짜 재밌을 거야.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. 다음에 또 이어서 합시다.